오케이, 알베르. 데스피아야? 은근히 좀 난감한데 이 친구들도. 데수피아. 오케이. 난 혁장용이 나왔는데 데스피아가 에클 세계관 굴세청인가요? 아, 예, 맞습니다. 그냥 고혈을 쪽쪽 빨아먹네요. 근데 이 정도면 일단 오로치트론을 특소를 하자. 이거 이렇게 할게요. 그냥 600원 내고 이게 맞아.
리스트만 보고도 이게 도대체 몇 가루야 하고 깜짝 놀라는 이 덱을 100% 카피할 수 있는 내 계정이 레전드다.
아니 근데 저도 그래요. 근데 저도 개구야 맞추려고 하고 맞춘 게 아니고 그냥 대충 했는데 맞춰지던데? 이게 게임을 적당히 현질해야 되는데 저도 정작 파괴수를 만드는데 한 20만원인가 밖에 안 썼어요, 정작. 이렇게 일단 소환을 해주고 이걸로 가다라 소환해주고. 님들 원래 괴구야 그 게임 시작하자마자 괴구야 맞추려면 20만원 가지고 절대 안 돼, 얘들아. 이거 맞춰본 사람들은 알텐데 그냥 맨땅에서 시작하면 20만원으로 절대 안 돼. 아 근데 60장 파괴수는 저도 아직 못해요. 예, 저도 아직 못하긴 합니다. 아예 1,000원 후원 고마워요. 12게이지 소드오프맨님. 나도 못해 그건 아직. 그럼 도대체 누가 할 수 있는 건가? 나도 잘 몰라. 사이코 쇼커들 아닐까? 해주고 하트어스까지. 혁장용 나오나? 아 맞다. 혁장용 나오는구나. 내가 왜 저걸 까먹고 있었지? 저걸 카구야로 되돌렸어야 됐는데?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사실 조금 큰일 난 게 맞아요. 예, 제가 지금 <laughs> 예, 큰일 났습니다, 사실. 예. 아, 그냥 사소한 줄 알아. 사소한 줄 알아. 오케이. 사소해, 사소해. 누메론 드래곤은 무효가 됩니다. 뭐야, 갑자기 왕성했다가 갑자기 푹 죽어버렸는데요? 일단 턴 종료할게요. 지금 왔는데 패가 왜 일어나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이거 진짜 난제임. 네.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상한 겁니다. 이상하면. 오케이. 아 근데 님들 다이자까지 넣으면 그건 근데 진짜 쓰레기통이에요. 덱이. 아니 쓰레기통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아무튼 그건 진짜 너무 잡탕찌개야. 그거는 덱을 따로 짜야 돼요. 이상하면 치과를 가야 되는데 아이 감사합니다 다들. 개그 감각이 넘치시네.
좋아.
가 본인 덱을 비하할 수
뭐였더라? 아무튼 그거 있었는데. 어떻게 duelist가 본인 덱을 비하할 수 있지? 아이, 무슨 소리야. 아, 이거 전 본인 덱 비하 안 했습니다. 아이, 1,000원 후원 고마워요. 마건은 쓰레기다. 그거 내 덱도 아니야, 이제. 오케이. 기믹 피닉스 마건 용사. 기피마용. 나 이거 지금 죽나, 근데? 내가 무슨 리치왕이냐? <laughs> 내가 마건 안 하면 누군가는 마건의 저주를 받아야 돼? 누군가는 마건을 붙잡고 있어야 돼? 일단 파괴당하고 죽진 않는다. 살았습니다. 누메론 안 쓰네요, 저 친구. 오케이. 그러면 일단 유토. 유토 괜찮은데? 일단 특소는 맞거든? 특소는 맞는데, 아니 뭐 그냥 쿠에르티스 먼저 보내는 게 맞네요. 오케이. 참치마요 덱은 또 뭐야? <laughs> 지금 기피마용 참치마요 엄청나구만. 오케이. 참기 엘드리치 마건 용사라니. 카구야의 효과 발동. 좋아. 내놔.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소환. 이거지. 그리고 내가 지금 8랭크 엑시즈를 해봐야 이건 그냥 이렇게 합시다. 그 묘지에 있는 오로치트론 살리고. 좋아. 야, 누메론 2장 넣을까? 나 2장 넣을까 고민했는데 그냥 2장 넣을까? 난 딩기로 가자. 아, 필드는 유토 있구나. 아, 맞네, 맞네. 유토가 있구나. 나 효과 발동. 아, 근데 뭘 보내냐? 이거 세트 시킨 거 보내고 페인게이너로 한번 청소를 좀 해야 되나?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일단 세트 카드 날리고 낙인개막. 페인게이너로 저거 째까니 2마리 잡아버리자. 좋아. 째까니 2마리 정리해. 좋아. 팔로우 고맙습니다.
저거는 이제 유토로 잡을게요. 이러면 되잖아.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이게 맞아. 내가 보기엔 이게 맞는데? 여기까지 전부 다 설계한 겁니다. 참고로. 오케이. 이거 또 공격으로 바꾸고. 좋아. 배틀. 구라 니은이라니. 그 신즈 여기서, 아, 잠깐만. 근데 내가 보기에는 아제우스를 태우는 건 맞는데 타타게를 뽑을까? 이거 타타겔이 맞는 것 같은데? 좋아. 아, 맞다. 아제우스 세우고, 아, 근데 괜찮아요. 신즈도 님들 와, 신즈도 이거 약간 아제우스 하이오완이긴 한데 비슷해. 이거 비슷한 카드야. 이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와, 신즈. 좋아요. 야, 근데 이거 뚫냐? 좀 무서운데? 일단 마법 가져오면 마법 경찰로 먹겠습니다. 아! 아니, 나쁘지 않아. 아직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근데 그래도 할만해. 그래도 할만해. 이거는 마법 경찰로 먹을게요. 오케이. 마법 경찰 출동. 감사합니다. 좋아. 내놔. 감사합니다. 그리고 end phase 시점, 아, 이거 살리면 안 돼. 와. 야, 일단 끝났는데, 와, 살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오로치트론 살렸으면 덱사였었네. 아니, 다행입니다. 좋아요. 이거지.